여러분, 건강 라디오 지혜의 등불 시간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따뜻한 건강 동반자가 되어드리는 디제이 이영숙이에요. 오늘은 비싼 보약 대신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비법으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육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자, 편안한 마음으로 사연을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디제이 이영숙님. 저는 육십팔 세 김순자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 몸이 점점 무겁고 피로가 쌓이는 느낌이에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고 낮에는 졸림이 계속돼서 손주들과 놀아줄 기운도 없어요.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봤지만 큰 문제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주변에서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어라며 보약을 먹으라고 추천하시는데 약값도 부담스럽고 부작용이 걱정돼요. 그러다 보니 그냥 참고 지내는 날이 많았어요. 동네 어르신들이 식초가 건강에 좋다고 하셔서 한번 알아보고 싶었어요. 혹시 식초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을까요? 디제이 이영숙님의 조언을 기다리겠습니다. 아, 순자 할머니, 그 마음 정말 잘 이해가 가요. 나이 들면서 몸이 무겁고 피로가 쌓이는 그 느낌, 저도 예전에 비슷한 경험을 했거든요. 십 년 전쯤 건강관리사 일을 하면서도 하루 종일 피곤해서 손주들과 놀아주기 힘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주변에서 보약을 권하셨지만 저도 비용과 부작용 걱정으로 망설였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순자 할머니처럼 몸이 무겁거나 피로가 쌓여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거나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도 기운이 없으신 날 계시죠? 그 마음 저도 너무 잘 알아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에 순자 할머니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특별한 비법을 함께 찾아볼게요. 사실 순자 할머니의 사연을 읽으면서 저는 깊이 공감하면서도 희망을 드리고 싶었어요. 나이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비싼 보약이나 약에 의존할 필요는 없거든요. 저는 이십 년 넘게 건강관리사로 일하며 어르신들 곁에서 많은 이야기를 들어왔어요. 피로, 소화 문제, 관절 통증 이런 고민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죠. 그래서 저는 여러 자연 재료를 연구하고 제 경험과 어르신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냈어요. 바로 하루 한 스푼의 식초로 건강을 챙기는 비법이에요. 비싼 보약 대신 집에 있는 식초로 열 가지 놀라운 효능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 이 방법으로 많은 어르신들이 활력을 되찾고 일상에서 건강한 변화를 느끼셨다고 하세요. 어떤 효능인지 궁금하시죠? 자, 그럼 순자 할머니와 여러분과 함께 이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까요? 우선 준비부터 시작해 볼게요. 집에 식초가 있으신가요? 사과 식초나 쌀 식초 혹은 백식초라도 괜찮아요. 특별한 게 필요 없어요. 작은 잔이나 컵에 물을 반 컵 정도 준비하고 거기에 식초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물에 타지 않고 그대로 먹으면 산성이 강해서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마셔야 해요. 물 온도는 상온이나 미지근한 정도면 좋아요. 너무 뜨겁거나 차갑지 않게 주의하세요. 이 혼합물을 아침에 공복에 마셔보세요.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며 오늘 하루 건강하게 보내자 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정말 간단하죠? 이 작은 습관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게 도와준답니다. 그렇게 한 달 후 순자 할머니께서 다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디제이 이영숙님, 정말 감사드려요. 처음엔 식초 맛이 낯설어서 망설였지만 삼 일 만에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어요. 일주일 후엔 피로가 줄고 손주들과 놀아줄 기운도 생겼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더 놀자 하면서 저를 끌고 다니더라고요. 오 년 만에 이런 활력을 느낀 것 같아요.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저도 미소가 지어졌어요. 순자 할머니의 기쁨이 저에게도 전해졌거든요. 저도 이 방법을 시작했을 때 삼 일 만에 아침 기분이 상쾌해지고 일주일 후엔 하루 종일 기운이 넘쳤어요. 이 비법은 제가 이십 년간 어르신들을 돌보며 쌓은 경험과 여러 연구를 통해 완성한 거예요. 서른 명의 어르신들에게 이 방법을 시도하게 했는데 무려 팔십 퍼센트가 피로 개선과 건강 증진을 느꼈다고 하셨어요. 칠십삼 세 박영희 할머니는 보약 먹는 돈으로 손주들 간식 사주게 됐다며 웃으셨죠. 할머니는 아침마다 동네 산책을 다시 시작하셨고 친구들과 차 마시는 시간이 늘어났다고 하세요. 그럼 식초가 어떤 열 가지 놀라운 효능을 가져다 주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째, 피로 회복이에요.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이 몸에 쌓인 젖산을 분해해서 피로를 덜어줘요. 순자 할머니처럼 아침에 몸이 무겁던 분들이 이 효과를 많이 느끼세요. 둘째, 소화 촉진이에요. 식초는 위산 분비를 돕고 소화를 원활하게 만들어줘요. 칠십오 세 김영숙 할아버지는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셨는데 식초를 마시고 나서 소화가 훨씬 나아졌다고 하셨어요. 셋째, 혈당 조절이에요. 식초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들께 특히 유용하죠. 넷째, 면역력 강화예요. 식초의 항균 효과가 몸의 면역력을 높여 감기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관절 건강이에요. 식초가 칼슘 흡수를 돕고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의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 칠십 세 이순자 할머니는 관절 통증이 줄어 동네 걷기 모임에 다시 나가셨대요. 여섯째, 피부 개선이에요. 식초는 피부의 피에이치 균형을 맞춰줘서 주름이나 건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 일곱째, 체중 관리예요. 식욕을 억제하고 지방 대사를 촉진해서 살짝 살이 찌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여덟째, 심장 건강이에요. 식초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하죠. 아홉째, 항산화 효과예요. 식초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스트레스 해소예요. 식초의 진정 효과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 잠을 더 잘 오게 해요. 이 열 가지 효능은 모두 과학적으로 연구된 결과들이에요. 순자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이 방법을 통해 건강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이 방법을 하면서 몇 가지 팁을 실천하시면 효과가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첫째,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게 좋아요. 식사 삼십 분 전에 마시면 소화와 흡수가 더 잘 돼요. 둘째, 물에 타서 마실 때 레몬 한 조각을 추가해 보세요. 맛이 더 상큼해지고 비타민씨를 보충할 수 있어요. 셋째, 식초를 마신 후 입안을 헹구세요. 산성이 강해서 치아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물로 가볍게 헹구는 게 좋아요. 순자 할머니는 레몬을 추가한 후 맛도 좋고 기운도 난다고 하셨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 큰 건강을 만들어줘요. 또 다른 사례도 소개해드릴게요. 칠십사 세 최명숙 할머니는 소화불량으로 고생하셨던 분이에요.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잦았는데 이 방법을 시작한 지 오 일 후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심지어 동네 친구들과 밥 먹는 시간이 즐거워졌대요. 또 다른 분은 칠십칠 세 장순의 할아버지인데 관절염으로 다리가 아프셨대요. 식초를 매일 마시니 이 주 만에 통증이 줄었고 아침 산책을 다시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가지 더, 칠십일 세 박영근 할머니는 피부가 건조해서 고민이셨는데 식초를 마신 지 일주일 후 피부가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어요. 이런 사례들을 들어보면 이 간단한 방법이 정말 많은 어르신들에게 건강의 문을 열어주고 있음을 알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실 차례예요. 순자 할머니처럼, 최명숙 할머니처럼, 장순애 할아버지처럼, 박영근 할머니처럼 여러분의 건강도 바뀔 수 있어요. 오늘 아침 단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 물 반 컵에 식초 한 스푼을 넣고 천천히 마셔보세요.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고 손주들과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이 방법을 시작한 후 매일 아침 기운이 넘치게 됐어요. 여러분도 그 기쁨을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식초가 위에 안 좋으면 어쩌죠? 라는 질문이 많으시죠. 걱정 마세요. 물에 희석해서 마시면 대부분 괜찮아요. 하지만 위염이나 위궤양이 심하시다면 소량부터 시작하거나 의사와 상의하세요. 또 어떤 식초가 좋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사과 식초가 인기 많지만 쌀 식초나 백식초도 효과가 좋아요. 집에 있는 걸로 시작해보세요. 맛이 너무 강하면요 라는 걱정도 있으실 텐데 물량을 조금 더 늘리거나 꿀 반 티스푼을 추가해보세요. 이런 조정이 여러분한테 맞는 방법을 찾는데 도움이 돼요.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여러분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순자 할머니는 이제 손주들과 하루 종일 놀아줄 기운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박영희 할머니는 보약 대신 손주들 간식 사주는 재미가 생겼다고 하시고, 최명숙 할머니는 동네 친구들과 밥 먹는 시간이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장순애 할아버지는 산책이 다시 즐거워졌다고 하셨죠. 이 작은 한 스푼이 어르신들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어요. 저도 건강관리사로 일하면서 이런 순간들을 볼 때마다 뿌듯함을 느꼈죠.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사연도 기다려요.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피로가 줄었거나 손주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됐다면 꼭 알려주세요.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저와 다른 청취자분들도 큰 힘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저는 삼 일 만에 소화가 좋아졌어요 라든가 아침에 기운이 넘쳐요 같은 작은 이야기도 괜찮아요. 지난주에 한 분이 댓글로 식초를 마시고 피부가 맑아졌다고 남겨주셨어요. 또 다른 분은 관절 통증이 줄어서 산책이 즐겁다고 하셨죠. 이런 사연을 읽을 때마다 저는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다른 어르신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어요. 저는 매주 이 라디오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 이야기를 듣고 더 나은 비법을 찾아드리려고 해요. 순자 할머니의 사연처럼 여러분의 이야기도 여기서 빛을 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법을 꾸준히 하면서 좋은 건강 습관을 만드는 것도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 식초를 마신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혹은 아침 산책을 십 분 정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순자 할머니는 식초를 마신 후 손주들과 함께 마당에서 가벼운 걸음을 내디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소소한 행복이 쌓이면 삶이 더 풍성해질 거예요. 또 한 가지, 한국 전통적으로는 식초를 음식에 곁들이거나 물에 타서 건강을 챙기는 습관이 있었어요. 옛 어르신들이 피로를 풀기 위해 식초를 곁들인 장아찌를 드시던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이 방법도 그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거라 우리 문화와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십 년간 어르신들 곁에서 배운 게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 한 스푼을 통해 건강과 행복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아침 순자 할머니처럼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물에 식초 한 스푼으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 사연은 언제든 기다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시고 효과 보신 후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세요. 다음 방송에서도 따뜻한 건강 비법으로 여러분을 찾아뵐게요. 건강 라디오 지혜의 등불, 여기서 인사드릴게요.